우리 하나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스라 4장 1절로 10절까지 말씀인데요, 우리 한절씩 교도가도록 하겠습니다. 1절 제가 먼저 읽습니다. 사로 잡혔던 자들의 자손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한 다음을 유다와 베냐민의 대적이 듣고 2절 스룹바벨과 족장들에게 나와 이르되 우리도 너희와 함께 건축하게 하라. 우리도 너희 같이 너희 하나님을 찾노라. 아스로 왕에살아더니 우리를 이르러 오게 한 날부터 우리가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노라 하니 스룹바벨과 예수아와 기타 이스라엘 족장들이 이르되 우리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는데 너희는 우리와 상관이 없느니라 바사 왕 고레스가 우리에게 명령하신 대로 우리가 이스라엘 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홀로 건축하리라 하였더니. 이로부터 그딴 백성이 유다 백성의 손을 약하게하여 그 건축을 방해하되 바사왕 고레스의 시대부터 바사왕 다리오가 즉위할 때까지 관리들에게 뇌물을 주어 그 계획을 막았으며 또아수에로가 즉위할 때에 그들이 그를 울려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을 고발하니라 아닥사스다 때에 비슬람과 미드르당과 다블레가 그의 동료들이 바사왕 아다삭스에게 글을 올렸으니 그 글은 아랍 문자와 아름 방안으로 써서 진술하였더라. 방배 르음과 서기관 심세가 아다삭스 왕에게 올려 예루살렘 백성을 고발한 그 글에 방배 르음과 서기관 심세와 그의 동료 디나 사람과 아바삭 사람과 다블레 사람과 아바셋 사람과 아렉 사람과 바벨론 사람과 수산 사람과 대일 사람과 엘람 사람과 십절 다 같이 겠습니다그 밖의 백성 곧 종기한 오스나파리 사마리아 성과 유바라데강 건너편 다른 땅에 옮겨둔 자들과 함께 고발한다 하였더라. 아멘. 우리 성도님들 고사성어 중에 호사다마라는 말이 있습니다. 어, 아시는 분들도 있으실 텐데요. 이 호사다 말한 말이 무슨 뜻이냐면 좋은 일에는 그런 마 어, 마의 방해가 많다, 그러니까 좋은 일에는 방해가 이렇게 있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경계하라 이런 뜻인데요. 여러분 바로 이것은 우리 신앙생활에 또 정말 그대로 적용이 됩니다. 저 여러분들이 정말 주님 말씀에 순종하려고 하고. 주님 말씀대로 주님을 기쁘시게 하려고 이렇게 순정하고, 기도하고 나아가려고 하는데, 그래서 물론 하나님이 기뻐하시죠. 그런데 여러분들, 마귀가 있습니다. 우리가 주님 말씀대로 순정하는 것을 막게 하는, 주님이 기뻐하시는 좋은 일을 막게 하는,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지 못하도록 방해하는 마귀 역사가 여러분 성경을 보면 반드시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은 정말 이것에 대해서 깨어있어서 경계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d Danango. But the owner is a sadhang, but the owner is a sadhang, but the owner is a sadhang. The 이 w n e r 묵상하게 되는데 에스라 t 장은 이런 내용을 보면. 한마디로 여러분 바벨론 포로에서 유다 백성들이 돌아왔잖아요. 하나님께서 너희들 이제 고우 땅으로 돌아가서 하나님의 성전을 다시 짓고 성전이 불타 없어졌거든요. 성전을 다시 짓고 다시 하나님의 나라인 이스라엘을 새롭게 다시 재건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 포로로부터 돌아와서 그 지도자들과 백성들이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해서 무엇을 짓습니까? 성전을 짓습니다. 성전을. 이거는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고 있는 거예요. 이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오늘 말씀은 어떻게 시작하죠? 1절, 2절 말씀, 여러분 좀 길지만 한번 좀 읽어볼까요? 사로잡혔던 자들의 시작. 사로잡혔던 자들의 자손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한 다음을 유다와 베냐민의 대적이 듣고 스룹파벨과 족장들에게 나와 이르되, 우리도 너희와 함께 건축하게 하라. 우리도 너희 같이 너희 하나님을 잔노라. 아스루왕 에살라또니 우리를 이리로 오게 한 날부터 우리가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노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여러분 성전을 짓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누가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찾아오냐면 바로 여러분들 사마리아 사람들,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찾아옵니다. 여러분 이 사마리아 사람들이 누구냐면요, 여러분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것 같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러분 포로로 끌려가 있는 동안 아수르라는 나라가 여러분들 그 유다 땅에 여러분들 그 이스라엘 사람들 뿐만 아니라 다른 나라 민족들도 그 이스라엘 땅에 살게 합니다. 그러면서 이스라엘 사람들과 다른 민족이 여러분 혼합해서 이렇게 여러분 한마디로 이제 결혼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어떻게 되죠? 순수한 이스라엘 사람들이 아니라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른 나라 이방 민족들과 여러분들 결혼하게 되면서 결국에 어떻게 돼요? 혈통적으로 혼합된 민족이 나오죠. 그들이 바로 사마리아입니다. 사마리아 사람들. 이 사마리아 사람들은 혈통적으로도 혼합됐을 뿐만이 아니라, 신앙적으로도 혼합이 된 겁니다. 다른 이방 민족들과 여러분들 결혼을 하면서 그, 그들은 다른, 민, 다른 민족이, 다른 신들도 섬기는 거예요. 그래서 사마리아인들의 특징은 뭐냐면, 하나님도 섬기고, 다른 신들도 섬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 말씀에서 이 사마리아 사람들이 성전을 짓는 이슬 백성들에게 와서 우리도 하나님을 섬긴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말이 틀린 말은 아닙니다. 이 사마리아 사람들도 하나님을 섬기지만 문제는 뭐예요? 여러분 이 하나님의 백성들은 여호와 하나님은 유일신이거든요. 유일한 하나님만 섬기는 자들이 하나님의 백성들이거든요. 그런데 이 사마리아 사람들은 하나님만 믿는 게 아니고 다른 신들도 믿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들은 바로 이들이 와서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우리가 함께 성전 짓자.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리고 결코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성전을 지으려고 도와주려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결국에는 자기들이 하나님도 믿고 다른 우상도 믿으면서 결국에는 이스라엘 민족들을 영적으로 들었고 정말 결국에는 이스라엘 민족들을 무너뜨리려고 여러분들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교묘하게. 그럴 때 여러분들 어떻게 합니까? 이스루바벨을 포함한 유도, 유다의 지도자들이 감사하게 깨어 있었어요. 그들의 사마리아 사람들의 요청을 받아들이지 않고 우리는 오직 유일한 하나님만을 믿고 섬기는 성전을 짓겠다고 이렇게 고백을 해요. 그것이 여러분들 3절에 나옵니다 자이 말을 듣자 여러분 오늘 주님이 오늘 저분들이 주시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이 말을 듣자 이 사마리아 이 대적자들의 본색이 드러납니다 조금 전까지는 우리가 같이 짓자 같이 도와주겠다 하다가 유다 백성들이 지도자들이 그 대적자들의 요청을 받아들이지 않으니까 어떻게 해요? 방해를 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유다 백성들의 사기를 떨어뜨립니다. 여러분 사절 말씀 지읽을까요 이로부터 시작. 이로부터 그땅 백성이 유다 백성의 손을 약하게하여 그 건축을 방해하되. 여러분 네, 이 말씀을 새번역 성경이 좀 와닿게 번역했습니다. 이 말을 들은 그땅 백성은 성전 짓는 일을 방해하며 유다 백성의 사기를 떨어뜨렸다 사기를 떨어뜨렸다 개혁개정에는 유다 백성의 손을 약하게 하면서 방해했다고 하는데 세번역 성경 보면 유다 백성들이 사기를 떨어뜨리면서 방해를 한 거예요 여러분 이런 일이 동일하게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일어납니다 저와 여러분들 중에 반드시 그런 분들이 있을 거예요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고 순종하고자 해서 순종하려고 해요. 그리고 특별히 이 부흥을 위한 사십일 기도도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고자 순종하고자 해요. 아 이건 하나님의 분명한 뜻이야 하고 순종을 해요. 그러면 여러분 반드시 마귀가 저人们들을 방해합니다. 이 일은 안타까운 영적인 현실인데 반드시 있습니다. 그러면서 어떻게 이놈의 마귀가 제일 먼저 우리를 방해면서 제일 먼저 하는 게 우리의 사기를 떨어뜨려요. 한마디로 마음을 꺾어 버립니다. 낙심시켜요. 여러분 이 낙심이란 말이 떨어질 낙자 마음 마음을 떠, 마음을 떨어뜨리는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가 여러분들 주님 말씀에 순종을 하는데도 마귀가 우리를 방해 해요 여러 가지로 방해할 거예요. 근데 제일 먼저 이놈의 마귀는 우리의 마음을 꺾어버려요. 사기를 꺾어버려요. 마음을 낙심시켜요. 이럴 때 여러분들, 안타까운 현실인데 적지 않은 그리스도인들이 여러분들, 이 마귀의 방해로, 격기 낙심을 하게 돼요. 여러분, 사실 오늘 말씀에 이 사마리아 사람들이... 유다 백성들을 방해하면서 사기를 꺾어뜨리면서, 경희 여러분, 이제 내일 말씀을 보시면 알겠지만, 경 유다 백성들이 여러분들 성전, 이중 성전 건축하는 게 여러분 16년 동안 중단이 되어버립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 뒷부분을 보면 이 사마리아 대수사들이 어떻게 방해를 해요? 페르시아 왕 고레스부터 고레스 왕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성전 건축하기 시작했거든요. 고라스 왕부터 다리우스 왕 때까지 오랜 시간 동안 그 관리들 있죠. 관리들에게 뇌물을 주면서 성전 있는 걸 방해해요. 그리고 아스웨로가 페르시아 왕일 때 아스웨로 왕에게 이 대적자들, 사마리아 이 대적자들이 유다 백성들을 거짓으로 고발하는 상소문을 써요. 이거에 대한 내일 말씀이 나옵니다. 중요한 건 뭐예요? 이 사마리아, 이 사람들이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여 성전을 짓고자 하는 유다 백성들을 방해해요. 그래서 사기를 떨어뜨려요. 이것이 여러분들 그리고 안타까운 일이 생겨요. 실제로 이걸로 인해서 유다 백성들이 성전을 중단하게 됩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 통해서 주님이 저런 대신은 너무도 중요하면서도 반드시 기억하면서. 애들 말씀 이 있습니다. 우리가 주님 말씀대로 순종하면 반드시 마귀가 방해해서 저와 여러분들의 사기를 꺾어버리고 마음을 낙시시킨다는 거예요. 혹시 우리 지금 성로님들 중에 이 시간 교회에서 또 온라인으로 오늘 말씀을 듣고 있는 분들 중에 지금 내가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려고 주님의 길을 가기를 힘쓰고 있어요. 그리고 주님의 말씀대로 순종해서 정말 기도하려고 힘쓰고 있어요 특별히 이번에 부흥을 위한 40일 기도하면서 우리 자신과 가정과 또 우리 교회와 이 땅의 부흥을 위해서 기도를 하지만 정말 마귀가 내 삶에 여러분들 방해를 한대도요 그래서 제일 먼저 역사하는 게 바로 우리의 마음을 낙심시키는 거예요 우리의 사기를 떨어뜨리는 거예요 우리의 손을 약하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에는 중단시키고 포기하게 만드는 게 마귀의 역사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영적으로 먼저 깨워서 분별하셔야 돼요 여러분 절대로 절대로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이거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전한 것이다 그렇다면 절대로 포기하지 말고 아무리 마귀가 방해하고 그렇다 할지라도 절대로 포기하지 말고 계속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는 길을 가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서, 근데 여러분 제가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주님이시는 마음이 있어요. 우리가 주님 말씀대로 순종하지만 마귀가 방해해서 우리의 마음을 낙심시켜요. 우리가 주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지만, 마귀가 방해해서 내 마음을 낙심시켜요. 이때 여러분, 이 낙심된 마음이 일어나는 게내 힘으로 안 됩니다. 그렇죠 여러분? 마음이 낙심이 되잖아요? 오늘 말씀에 여러분들, 유다 백성들, 사기가 떨어지니까요. 16년 동안 여러분 성전을 중단하게 돼요. 짓는 것은. 그러면서 주님이 주는 마음이 있어요. 여러분, 우리의 마음이 마귀의 방해로 낙심될 때, 그래서 여러분, 우리 주님이 우리 안에 성령님으로 오신 거예요. 여러분, 성령님이 왜 우리 마음에 오셨을까요? 우리 마음을 살려주시려고, 우리 마음을 일으켜주시려고, 우리 마음에 힘을 주시려고, 우리 마음을 강하게 하시려고, 우리 속 사람을 강하게 하시려고, 우리 안에 성령을 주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성령 충만을 구하셔야 돼요. 여러분 신약에서 보면 이런 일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마귀를 쫓아내는 거예요. 귀신을 쫓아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당시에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보면서 귀신의 왕인 바알세브를 힘입어서 저 예수가 귀신을 쫓아낸다고 하니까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세요? 어떻게 마귀들이 자기들끼리 싸우냐? 마귀들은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 백성들을 대적하기 위해선 똘똘 뭉친 존재들이라는 거예요. 나는 귀신의 왕인 바알세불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는 거라 그래요. 여러분, 여러분들 예수님처럼 정말 마귀를 귀신을 이기를 원하십니까? 무엇보다 제일 중요한 건 꺾여진 내 마음, 낙심된 마음, 절망하는 마음, 이 마음을 마귀가 여기 이걸 역사하거든요. 그래서 우리 마음에 성령님이 오신 거예요, 여러분. 마귀가 내 마음을 꺾을 때, 마귀가 내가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한 것을 방해하면서 내 마음을 꺾고 사기를 떨어뜨리고 내 마음을 약하게 만들고 낙심하게 만들 때, 여러분 반드시. 성령님의 다스리신 성령 주만을 구하십시오. 그러면 성령님이 내 마음을 일으키세요. 연약해진 내 마음을 강하게 하세요. 우리의 속 사람을 강하게 하세요. 그래서 여러분, 사도 바울이 에베스 교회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제일 첫 번째 기도가 제목이 뭔지 아십니까? 성령의 능력으로 저들의 속 사람을 강건하게 하옵시고. 사랑선생님들, 오늘 성령 충만 받으셔서 혹시 여러분 중에 지금 마귀가 내 마음을 정말 꺾어버려서 지금 마음이 낙심되고 무너져 있고 약해져 있고 낙심된 분들이 있다면 성령 충만 받아 마음이 다시 회복되고 성령의 능력으로 속사람이 강건하여져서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주님 말씀대로 순종하는 길을 가시면. 반드시 주님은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줄 믿습니다 자 우리 오늘 말씀 붙들고 우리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4절 말씀 붙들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세번역을 읽겠습니다 이 말을 들은 그딴 백성은 성전 짓는 일을 방해하여 유다 백성의 사기를 떨어뜨렸다 여러분 이 말씀 붙들고 우리 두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첫번째로 기도할 때 우리가 주님 말씀대로 순종할 때 반드시 이놈의 마귀가 우리에게 역사해서 정말 우리를 방해하고 우리의 마음을 낙심시키고 사기를 떨어뜨립니다. 주님, 내가 이것을 깨어서 깨어 있게 하시고 그런 건데 주님, 내가 어떤 일이 있어도 어떤 일이 있어도 주님의 말씀 순종하는 거 절대 포기하지 말게 하소서. 무엇보다 하나님이 약속 붙들고 기도하는 거 절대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기도할 수 있도록 주여 이 시간 나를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시고 성령 충만 받아 마귀를 이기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여분부로 기도했습니다 기도합니다 주여 주님 기도합니다 오 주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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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하나님. 마귀가 우리가 주님 말씀대로 순종하며 나갈 때 방해합니다, 방해합니다. 어떻게든 우리, 우리, 우리를 낙심하게 만들고 포기하게 만들고 하나님, 그래서 우리의 사기를 떨어뜨려서 결국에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지 못하게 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기를 막게 합니다. 오 주님 기도합니다. 오 하나님 이 시간 기도하는 것은 성령의 충만함을 구합니다. 성령의 충만을 구합니다. 우리 안에. 지금 마귀 역사로 인해서 마귀의 방해로 인해서 우리 마음의 낙심된 마음 하나님 포기하고자 하는 마음 연약해진 마음들이 있다면 이 시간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소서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소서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서 성령으로, 성령으로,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소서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하소서 우리의 마음을 다시 일으켜 주소서 우리의 속사람을 성령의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여 주소서 주님 주님 다시 일어서게 하소서 다시 시작하게 하소서 주님, 다스려 주옵소서. 주님, 다스려 주시옵소서. 아멘. 여러분의 삶의 마지막으로 기도할 때 주님, 내가 성령 충만 받아서 여러분들 끝까지입니다. 마귀를 이기는 그날까지 내 삶에 하나님의 약속과 뜻이 이루어지는 그날까지 성령 충만 받아서 끝까지 기도하게 하시고 절대로 포기하지 말고 하나님의 약속 붙들고 끝까지 기도하게 하시고 특별히 이번에 부흥을 위한 40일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끝까지 기도하고 순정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나에게 마귀를 이기는 승리를 주옵시고 하나님의 약속같뜻이 이루어지는 은혜와 복을 주옵소서 부흥을 주옵소서 우리 마지막으로 제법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주여 주님 기도합니다 주님 주님 기도합니다 하나님 하나님 포기하지 말게 하소서 끝까지 하나님 주님의 약속 붙들고 기도하게 하소서. 이번 봉을 위한 40일 기도를 하나님 통해서 어떤 하나님 마귀의 방해가 있을지라도 어떤 마귀의 역사가 있을지라도 하나님 성령 충만구 하면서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하나님 포기하지 말고 기도하게 하소서. 낙심하지 말고 기도하게 하소서. 하나님 끝까지 기도하게 하소서. 끝까지 하나님 막 역사를 이기는 그날까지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그날까지 하나님, 하나님의 붕을 치는 그날까지 포기하지 말고 성령 충만 받아 끝까지 기도하게 하소서. 성령 충만 받아 끝까지 주의 말씀을 선조.